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차인태 아나운서입니다. 육군훈련소 창설 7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지난 70년 동안 우리의 튼튼한 국방 안보를 위해서 정병 양성의 요람으로 그 책임을 다해왔습니다. 그동안의 여러분의 노고와 헌신, 경의를 표합니다. 저는 소본부 연무대방송국에서 근무를 했습니다. 참으로 보람되고 우리 훈련병들과 함께 고락을 같이 했던 귀중한 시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언젠가는 우리의 뼈를 묻어야 하는 이 땅을 위해서 지키는 귀한 군인의 본분을 다하는 훌륭한 장병을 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70주년 축하드리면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훈련!